조라마을에 있는 숨어있는 사당, 다키키의 사당 공략하도록 할게요. 위치를 일단 이쯤으로 오시면 물에 이렇게 창이 하나 빠져 있어요. 얘를 일단 건져야 합니다. 좀 더 가서 네, 제사의 창을 일단 착용할게요. 착용을 하고 여기에 있는 세라의 폭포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이곳에 도착하셨으면은 저 멀리 사당이 나올 것만 같은 흔적이 보이죠? 어, 우선 조라의 갑옷을 입고 이 폭포를 거슬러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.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 동그라미 안에 이 창을 가지고 네, 찍어야 돼요. 어떻게 찍는지 보시죠. 일단 폭포를 타고 올라가서 저 원 근처로 갈게요. 근처로 적당히 오셨으면은 낙하산을 탄 상태로 Y키를 눌러주세요. 낙하산을 탄 상태로 누르셔야 합니다. 낙하산에서 내린 뒤에 Y키를 누르면 음, 이렇게 땅바닥을 찍지 않고 앞을 찌르면서 떨어져요. 그러면 다키키의 사당이 나타났습니다. 네, 사당 공략이 완료되었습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